여러분 안녕하세요. 투르크메니스탄 온라인 강의를 맡게 된 안나 무하메드라고 합니다. 여러분, 투르크메니스탄에 가면 전화카드 꼭 필요한데요. 이번 강의 전화카드에 관한 소개와 투르크메니스탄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통신회사가 두 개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통신회는 돈을 충전해서 사용합니다. 충전은 1만원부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휴대폰 4G하고 3G가 인터넷 사용하는 것 달리 충전은 TMSL 아니면은 MTS가 표시하는 있는 매점에서 가능합니다. 통신사에서 외국으로 전화할 수 있게 통신사 코드가 열어야 합니다. 통화요금은 비쌀 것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4G하고 3G를 인터넷으로 사용해서 라인와 위챗을 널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투르크메니스탄어를 좀 배워볼까요? 네, TMSL 근처 어디 있습니까? TMSL ýakynlarda nirde barka? TMSL ýakynlarda nirde barka? 네, 그러니까 ýakyndan 말은요, 근처라는 의미고 어디는 nirde 있습니까? barka. 예, TMSL은 우리나라의 통신사이고요. 다음엔요, 이 통신사 유심카드 만들고 싶습니다. Nomer ýasadasym gelýär. Nomer ýasadasym gelýär. 여기는요, 그러니까 ýasadasym gelýär, 만들고 싶다는 말이고요. Nomer은 통신사 유심카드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에는 10만원트 충전하고 싶습니다. 10 manat pul doldurjak bolýan. 10 manat pul doldurjak bolýan. 네, 여기서는요, on은 10이라는 의미고요. 풀은 돈이라는 뜻이고, doldurjak은 충전이라는 의미입니다. 예, 다음엔요, 외국 코드를 열고 싶습니다. Sekizligi açdyrasym gelýär. Sekizligi açdyrasym gelýär. 그리고 인터넷 안 됩니다. 인터넷 işlänok. 인터넷은 işlänok. 여기서는 인터넷이라는 말은 당연히 인터넷이고 안 됩니다는 işlänok라는 뜻입니다. 예, 여러분은 너무 훌륭하십니다. 잘 따라해서 너무 투르크멘 사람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